잠깐, 나 댓글이 안 보여. 잠깐만. 뭐라고? 왜 고생이냐고? 야, 젊음이 좋은 거야. 야, 집구석에만 있지 말고 좀 뛰라고. 이거 군장 메고 이거 뛰는 것 같은데? 짐 두고 왔어야 되는데.
엄청 많이 막아놨다. 그나마 좀 뛸 수 있게.
좀만 쉬자. 와, 15,000명이 뛴대요. 15,000명. 와, 신청하기 잘했다. 근데 너무 많다. 뛰어야겠다. 1, 2, 1, 2, 1, 2, T, T, 하, 하. 1, 2, 1, 2, 1, 2, 1, 2, 1, 2. 욕심내지 말자. 강변북로 쪽으로 지금 진입 중인 것 같아요. 여기가 몇 킬로 온 거지? 와. 도핑을 좀 해야 돼요. 야, 킥보드 타고 가네? 나도 킥보드 타고 싶다.
대단하다. 와. 뭐 거의 다 이제 왔네요. 지금 생각나는 거 담배. 담배. 집에 베리. 그리고 우리 조카님. 우리 눈앞에 속에 있는 조카님. 그리고 엄마 아빠. 친구들. 이 씨부레. 아샤. 아샤. 쿠팡이다, 쿠팡. 와, 쿠팡 본사인가요, 여기가? 여기 쿠팡 본사임? 쿠팡맨 얼마 주냐? 쿠팡맨 얼마 줘? 쿠팡맨 기사님들 그 건바이 건으로 인센티브 받지 않나? 야, 내 뒤에 엄청 많다. 내 뒤에 많다. 완주할 수 있어. 나는 짐도 못 두고 왔지. 보관소가 다 찼지. 사람들이 너무 많지. 와, 근데 참가비가 5만원이잖아. 그럼 15,000명이면 10명이면 50만원, 100명이면 500만원, 1000명이면 5천만원, 10,000명이면 5억인가? 5억에 5, 25, 50. 아, 그리고 미래 와이프 맞지? 누가 <laughs> 저와 결혼할지는 모르겠지만 저와 결혼하면은 마라톤 꼭 나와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연화도도 같이 가셔야 돼요. 저 통영에 있는데 수국이 이쁘게 피는 섬이 있습니다. 거기는 매년 방문해야 되는 코스입니다. 야, 나답게 뛰고 있다 진짜. 동주답다, 동주다워. 역시 배우신 분들. 아, 거의 다 쪘다 이제.
역시 사람은 서울에서 살아야 돼. 저도 동대문 주민이었지만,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팔이 더 아프겠다고요? 아니에요. 운동 됩니다. 여러분들 운동을 좀 하세요.
뛰어요! 고고!
예, 고맙습니다.
파이팅!
이거 진짜 못, 쉴라 그랬는데 이거 못 뛰겠어. 완주하면 라면에 밥 말아 먹자고요? 라면에 밥을 왜 말아 먹습니까? 저 어제 아빠가 라면 끓여줘서 라면 먹고 올라왔는데. 그 맛있는 거 뭐. 아, 예, 1km, 오케이, 1km. 오케이. 라스트, 오케이. 텐션 떨어지면 올려주시네. 다 왔다, 다 왔다. 다 뛰었어요, 이제. 와! 와! 야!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야, 유튜브 각 잡았다. 야! 마라톤은 이런 재미가 있죠. 뭔가 하나가 되는? 100개 쏘세요. 존나 힘드니까. 와, 포기하지 않는 당신이 아름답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완주하시는 걸 보고 가죠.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자, 이렇게 보시면은 포기하지 않는 당신이 아름답대요. 그래, 포기만 안 하면 돼. 인생 뭐 별거 있나. 이제 종합경기장 안으로 들어왔고요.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내일 student BJ 발표 나는데 제가 됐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일본어를 배우고 싶어서 제가 합방을 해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라도 컨텐츠를 만들어야지. 안 그렇. 와, 어떻게 또 들어왔네?
JTBC 서울마라톤 대회.
어? 아.
바로 옆에 있어.
여러분들, 저 이제 방종하고요. 저도 좀 쉬어야 될 거 아닙니까? 봐주시느라 고생하셨고, 가을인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마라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행도 좋고요. 밖으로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맨날 집에만 있지 말고. 저한테 하는 얘기는 아니고요. <laughs> 하여튼, 와, 빡시다, 빡셔. 그래도 저 기록 내에 완주를 했으니까 거기에 만족합니다. 뭐, 완주의 의의를 뒀기 때문에 상쾌하네요. 그러면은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실 종합운동 경기장이었고요. 저는 BJ 학생씨였습니다. 내년에 한 4월? 5월 그때부터 접수를 받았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때 만약에 되면은 한번 신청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